제대로 된 성형 지식만을 전달해드리는 유니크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 코끝이 이마 쪽으로 들려 있으면 코가 짧아 보이죠. 짧은 코를 가지신 분들은 미용상의 부족으로 인해서 이를 교정하고 싶어 하세요. 짧은 코 성형으로 들린 코끝이 개선이 되면 코 모양이 많이 좋아지죠. 교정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콧구멍을 완전히 안 보이게 하는 거죠. 코가 짧으신 분들은 콧구멍이 노출이 심해서 짧은 코 교정으로 콧구멍을 완전히 안 보이기를 원하세요. 짧은 코 성형으로도 콧구멍을 완전히 안 보이게 할 수는 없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짧은 코 성형, 즉 연장술이 콧구멍을 완전히 안 보이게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짧은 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코가 들려 보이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세요. 코가 들려 보이면 정면에서 봤을 때 콧구멍이 많이 보이죠. 우리나라 분들은 관상에 관심이 많은데 관상학적으로 콧구멍이 많이 노출이 되면 재물이나 복이 빠져나간다고 그래요. 그래서인지 짧은 코를 가지신 분들은 코 성형 후 콧구멍이 전혀 안 보이게 해달라고 요구를 하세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상적인 비주와 콧날개의 관계를 알려드릴게요. 양쪽 콧날개의 가장 높은 부분을 이어서 선을 그어보세요. 이 선이 코끝의 가장 높은 부위를 지나는 수평선과 정면에서 봤을 때 비주의 가장 아랫부분을 지나는 수평선을 이등분하는 관계가 이상적인 관계라고 하죠. 설명이 너무 어려운데 날개를 펴고 있는 갈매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콧날개와 비주의 관계가 이 갈매기의 모양과 유사한 모양을 이상적인 콧날개와 비주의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이상적인 관계가 되면 콧구멍은 약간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이상적인 콧날개와 비주와의 관계를 생각해 본다면 콧구멍이 전혀 안 보이는 코는 오히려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코가 되겠죠. 짧은 코의 교정을 하기 위해서 비중격 연장 이식술을 시행해요. 비중격 연장 이식술로 연장을 하는 부분은 코끝 부위이지 콧날개 부위가 아니에요. 따라서 비중격 연장 이식술로 짧은 코를 교정하면 주로 코끝 부위가 연장이 돼요. 좌우의 콧날개 부위도 코끝이 연장이 되면서 피부가 늘어나니까 일부 연장은 되겠죠. 상대적으로 코끝이 연장된 것보다는 콧날개가 덜 연장이 되겠죠. 콧날개 부위가 코끝이 연장된 만큼 내려와 줘야지 콧구멍이 전혀 안 보일 텐데, 콧날개가 연장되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코끝이 연장되는 것보다 적기 때문에 콧구멍이 완전히 안 보일 수는 없어요.
짧은 코 교정을 위해 비중격 연장 이식술을 시행해도 비중격 연장 이식술 특성상 콧날개 부위를 코끝만큼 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콧구멍을 완전히 안 보이게 할 수는 없죠. 콧날개를 완전히 내려서 콧구멍을 안 보이게 한다면 오히려 콧날개와 비주와의 관계가 깨져서 코 모양이 더 이상해질 수도 있죠. 그래서 콧구멍을 완전히 안 보이게 수술하는 것을 권할 수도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유니크 이박사 이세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